네, 지금 저희가 스케줄이 너무 많아가지고 <laughs> 택시에서 지금.
저희 거의 연예인이에요, 뭐 지금.
아, 네, 맞아요. 아, 이거 좀 이거를 좀 써볼게요.
짱님 뭘로 준비하셨나요?
저요? 저는 요새 제일 핫한 로제예요.
로제 아파트를 준비하셨습니다.
예, 예. 로제 파스타 아니고 신로제. <laughs> 저 이거 근데 음. 괜찮을까요? 아, 어, 가발 처음 써봐요, 이런 거는.
어, 근데 잘 어울려요.
네, 전체 가발은 처음 써봐요.
그렇게 올백하는 거.
오. 어떡하지? 귀걸이에 걸렸어. 이게 가발 여기 망이 귀걸이에 걸린 거 됐지?
네.
어.
저희 로제 아니고 드래킨의 일상으로 바꿀게요.
어.
헐, 예뻐.
대박이다. 뭐야, 이거 왜 예쁘게 나와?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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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무슨 일이야. 아, 저기. 찍은 거 봐봐.
왜 이렇게 예쁘게 나와요?
어, 어, 이게 무슨 일이야?
짱님.
왜 이렇게 예쁘게 나와?
예뻐서 당황해.
어.
부족해요?
이렇게 약간 올라가야 돼.
그런 것 같아요.
그치?
어, 어차피 근데 모자 쓸 거니까. 근데 그냥 이렇게 해도 예쁜데. 어, 지금 너. 어, 웨이브가 미쳤다.
근데 이 상태에서 약간 머리를 한번 묶어.
어, <laughs> 조심하세요.
조금 묶어볼게.
근데 저 이거 앞머리를 내리는 게 나을까요?
어.
그 까는 게 나을까요?
내려.
이렇게?
어, 살짝. 왜냐면 사진을 또 남들이 많이 찍을 것 같으니까.
응. 그러면 내리는 게 더 나아요?
어.
아, 앞머리 좀 자를걸.
뭔가 그 어떤 각도에서도 살짝 얼굴이 또 갸름해 보일 수 있는.
그쵸? 아, 나 앞머리 좀 자를 걸 그랬다. 여러분 보세요. 로제 머리 따라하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어, 근데 안 보고 진짜
쉬워 보이지만 쉽게 안 될 수도 있어요. 이렇게 돌려주래요.
이 끈을 이렇게 살짝 벌린 다음에 돌려요.
네.
그다음에 그 사이로 이렇게 네, 이렇게.
아, 넣는 거구나.
야, 진짜 예쁘게 나와요. 네.
한 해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연서도 같이 찍고 싶은데. 어때? 괜찮지? 그럼 짠을 하자. 형식, 형식, 형식적 짠. 좋아서 그런가? 내가 일본에서, 근데 일본에서 사온 고양이.
이거 너무 귀여워.
옛날에, 오 년 전에.
약간 낸시랭.
응, 약간. 근데 고양이 없으니까. 어, 연서 고양이 키우나?
아니요.
안 키우지?
전 거북이 키워요.
<laughs>
푸드 스타일리스트예요?
이제 안 해.
어, 푸드 스타일리스트.
수면 바지. 근데 이제 제가 고양이를 엄청 좋아하는데 못 키워가지고 어, 데려온 애거든요. 그래서 얘랑 이렇게 크리스마스 느낌으로 꾸며봤어요. 그래서 여기 키티도 고양이고 이 온통 고양이. 그러네. 나 홀로 <laughs> 크리스마스를 보내는 컨셉입니다.
아이들에게 선물을 다 나눠주시고 화장실도 못 가고 모자는 이제 물속에 들어가는 산타 할아버지.
이걸로 보니까 너무 웃겨.
요즘 많이 추우시죠? 네. 여러분들을 따뜻하게 하기 위해서 핫하게 이상입니다.
여기 웃겨드리려고 나왔어요. 크리스마스 파티 초대된 게스트 노제입니다.
다시 해. 다시 해.
신노제입니다.
신노제.
아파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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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하 아하 아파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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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하 아하.
잘한다. 몇 번이야?
삼십사 번.
삼십오, 삼십일, 삼십칠,
삼십사.
바로 옆에 있어.
스팸 스팸. 아니 약간
아니면 치약 세트?
약간
여기 보여주세요.
팍팍한
촬영장에서 배고픈 스태프들의 입맛과 마음을 동시에 사로잡으며 메뉴 선정에 신묘한 경지에 도달하신 이분께 이 상을 드립니다.
와, 와, 미쳤다.
정연선님, 베스트 드레서상 두 명이에요. 일단 독보적인 표를 받으신 이혜진님. 베스트 드레서상을 수상하게 되었음을 알려드립니다. 오늘 감사합니다.